질문이 너무 포괄적이어서 즉각적인 답을 하기는 조금 부족한데, 저도 이 인테리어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, 다만 이제 제가 매장을 여러 개 운영하다 보니 인테리어를 직접도 해보고 간접도 해봤습니다. 인건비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. 인건비가 많이 올라서 매장을 하나 꾸미는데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고요. 또 재료비도 많이 올랐어요. 또 기타 금융비용도 많이 상승을 했고요. 제가 매장을 실제 운영해본 결과 카카오는 인테리어는 무조건 저가해야 됩니다. 비용을 굉장히 혁신적으로 줄이셔야 됩니다. 젊은 창업자들이 뭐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싶은 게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 해보고 싶은 게 많으면 많을수록 인테리어 비용은 증가하게 됩니다. 근데 소비자들은 그걸 알아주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의 매장을 카카오 룸을 오픈하고 싶으시다고 하면 인테리어 비용을 혁신적으로 줄이셔서 더 낮은 단가로 손님들한테 공급을 해주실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계산을 해보면 물론 방의 개수에 좀 다르겠지만 방이 넓으면 공사비용이 좀 증가하게 되는 거고요. 방의 개수가 많아지면 방당 인테리어 비용은 낮아지겠죠. 근데 프렌즈스크린 룸의 경우에는 적정 인테리어 비용은 룸당 3천만 원 이내로 하셔야 됩니다. 이때 그 인테리어라고 하는 게 소방, 전기, 간판, 에어컨 배관, 또 요즘에는 이제 큰 시설물 같은 경우는 에어컨 대신에 FCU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. FCU가 있는 경우에는 에어컨을 별도로 꼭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. 에어컨을 포함한 또 초도 물품, 각종 뭐 전자레인지, 제빙기, 돈통, 골프채 이런 거 다 사셔야 되잖아요. 그런 것들을 전부 포함한 가격입니다. 그래서 인테리어 가격이 얼마가 적절하느냐, 기계비를 빼고 상가 임차나 매입에 대한 비용 빼고 룸당 3천만 원 정도로 오픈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 가격을 맞추실 수 있다고 하면 이미 어떤 인테리어에 대해서도 알고 있으시고 또 이렇게 어느 정도 비즈니스에 대해서 알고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뭐 소규모로 차리지도 않으실 거고요. 10개 이상 차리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인테리어 계약을 하실 때 보통의 인테리어 계약은 소방과 에어컨, 또 기타 초도 물품, 간판, 뭐 일부는 시트지 이런 거 다 별도로 하게 돼 있어요. 그러면 경량공사나 목공공사 이런 거 사실 단순하거든요. 이거 별로 할 게 없어요. 돈도 크게 많이 들어가지도 않고.
그런데 일반적으로 인테리어 계약을 하다 보면 이런 것들 다 별도로 하고 인테리어 계약을 하다 보니 인테리어 비용이 싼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내가 그걸 집행해보면 굉장히 큰 비용이 들어가게 된다. 그래서 제가 꼭 우리 점주님들한테, 예비 창업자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, 골프존 파크의 경우에는 조금 더 투자를 해도 된다. 하지만 프렌즈스크린 룸을 차리겠다고 마음 먹으셨으면 제 말을 꼭 들어주셔야 되세요. 인테리어 계약을 포함해서 소방 다 포함하고 소방, 전기, 에어컨, 간판, 시트지, 초도 물품까지 다 포함하여 룸당 3천만 원. 예를 들어 내가 룸 10개를 차리고 있다. 그러면 3억, 뭐 많아도 3억 5천 이내에서 커버를 해야 프렌즈 스크린의 경우에는 수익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이상의 비용이 들어가게 되면 프렌즈 스크린의 경우에는 돈을 가져갈 수 없다라고 생각됩니다.